주위에 그런 사람들 혹시 있죠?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면 그 말이 맞아 맞아. 그런데 또 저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그 말도 맞아 맞아 그러는 사람이 있습니다. 회식을 하러 식당에 가서 막 음식을 먹는데 어떤 사람이 이 집 음식은 너무 단짠이야. 그래서 몸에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면은 맞아 맞아. 그런데 어떤 사람이 아니야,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야. 맛있게 먹으면 건강해질 수 있어. 그럼 또 그 말도 맞아 맞아. 그러는 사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침을 꼭 챙겨 먹어야만 건강해질 수 있다고 하면 그 말도 맞아. 그러다가 또 어떤 사람이 아침 먹으면은 막 속도 거북하고 더부룩해서 오전에 일하는데 힘들어. 그러면 그럼 아침 먹지 말아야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있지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물론 줏대가 없거나 아니면은 자기 주장이 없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성격이 소심해가지고 다른 사람 말에 반대를 못하기 때문일 수도 있지요. 그런데 어쩌면 그 사람은 타인에 대한 이 공감 능력이 남들보다 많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남을 측은히 여기는 마음, 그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 마음이 그 사람의 말에 무조건 공감하는 것일 수도 있죠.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주관과 소신이 아주 분명하고 또 자기 주장이 확고한 그런 사람입니까? 아니면은 때로는 우유부단하다는 소리를 듣지만 남을 배려하기도 하고 공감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그렇습니다. 불쌍히 여기며 공감하는 사람을 통해서 제가 뭐가 일어난다고 설교를 했었습니다. 뭐가 일어나죠? 기적이 일어난다 그랬죠. 예수님의 치유, 예수님의 회복, 예수님의 그 여러 가지 그 역사들이 언제 일어났지요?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불쌍히 여겨. 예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실 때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누군가를 측은하게 여기는 그 마음, 누군가의 아픔에 깊이 공감하는 그 마음이 기적을 일으킵니다. 우리 기독교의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위대한 기적을 한 가지 꼽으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기적을 말하겠습니까? 소경이 눈을 뜬 기적이요? 중풍병자가 벌떡 일어나서 자기 침상을 메고 들쳐매고 뚜벅뚜벅 걸어갔던 그 기적이요? 아니면은 38년 동안이나 그 베데스다 연못에서 그냥 누가 자기를 연못에 넣어주기를 바라면서 꼼짝 못하고 누워있던 그 병자가 예수님 말 한마디에 그 자리를 툭툭 털고 일어나서 건강해진 기적이요? 아니면은 오병이어의 기적?
그 폭풍우가 예수님 말 한마디에 잔잔해졌던 그 기적이요. 그 성난 파도 위, 그 폭풍이 치는 바다 위를 예수님이 걸으셨던 기적이요. 나사로가 죽었는데도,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서 막 썩은 내가 진동하는데도 예수님이 나사로야 그만 자고 일어나 나와라 그랬더니 그 염울한 그 채로 그대로 일어나 살아서 돌아왔던 기적이요. 저는 성경의 모든 기적 가운데 가장 놀라운 기적은 Incarnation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Incarnation. 성육신입니다. 성육신. 성은 하나님을 의미하고 육은 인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사건, 예수님께서 바로 이 땅에 오신 그 사건보다 더 큰 기독교의 기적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 인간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 어떤 마음이요? 측은히 여기는, 불쌍히 여기시는, 세상의 인간들이 다 멸망당하게 생겼잖아요. 다 지옥에 가게 생겼잖아요. 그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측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스스로를 그 저주받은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측은지심은 고통당하는 사람을 그냥 단지 동경하는 게 아니죠. 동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의 아픔에 공감하는 거예요. 오늘날 왜 교회에서 기적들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교회의 이 마음, 우리들 마음이 그렇게 불쌍히 여기고 측은히 여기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교회에서 없어졌기, 사라졌기 때문이 아닐까요? 교회 다니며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은 하는데 우리 마음들이 너무 강팍해졌기 때문은 아닐까요? 여러분들, 이 영화 The Passion of the Christ예요. The Passion of the Christ. 이게 뭔 말입니까? 이 영화의 우리나라 제목이 뭐였죠? 이게 뭔 말이에요? 예수님의 열정? 예수님의 열정? Passion.
Passion은 원래 라틴어 passio라고 하는 라틴어에서 나왔어요. Passio라고 하는 라틴어는 무슨 뜻이냐면은요, 고난, 고난, 고통, 고생, 수난 이런 뜻이고, 거기 맨 귀퉁이에 조그맣게 열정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에서 패션 그러면 누구나 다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패션은 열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원래 패션에는 열정 1에 고난 9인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이 패션이라고 하는 말에 함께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접두어 come이 붙으면 compassion이 돼요. Compassion. Compassion이 뭐예요? 제가 요즘 계속 설교하고 있는 내용이죠. Compassion. 공감, 공감. 자, 그러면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incarnation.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이 죄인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예요. 자, 공감은 뭐와 함께 하는 거예요? Com은 함께고 패션은 뭐라고요? 고통, 고난이에요. 그러면 공감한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네 말 인정해 이게 아니라 너의 아픔, 너의 슬픔, 너의 그 말조차 할 수 없는 그 답답함, 그것이 나도 그렇다라는 거죠. 나도 그렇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incarnation 했어요? 우리를 불쌍히, 측은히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의 아픔, 우리의 슬픔, 우리의 고통을 다 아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보다 더 아파하시고, 우리보다 더 고통당하시고, 우리보다 더 많이 우셨잖아요. 그 예수님의 마음이 compassion, 공감이에요, 공감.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마음이 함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에 함께 있는 다른 사람들의 그 마음에 예수님의 그 compassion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우리 주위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측은히 여기고 사랑하고 그들에게 정말 사랑으로 복음을 나누어서 그곳에 기적이 일어나게 하는 주인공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누가복음 10장 25절 이하의 이야기는 어떤 것이었죠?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얻을 수 있습니까? 율법교사 어떤 사람일까요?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 뭐 요즘으로 하면 신학교 교수라든지 아니면 뭐 목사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겠죠. 그 율법 교사답게 아주 무게 있는 아주 심각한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질문에 직접 대답하지 않으셔요. 그리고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가르치는 율법에서는, 율법책에는 뭐라고 써여 있고 너는 그것을 뭐라고 읽느냐, 어떻게 읽느냐? 율법교사가 자신만만하게 대답하죠. 뭐라고요? 영생을 얻는 방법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네 대답이 옳다. 그것을 행하라 라고 하시죠. 율법교사가 그러니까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는 율법교사가 어떤 의도로 예수님께 이 질문을 했다고 하죠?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29절에서는 율법교사가 어떤 의도로 이 질문을 했다고 얘기하죠? 자기 의를 드러내고 싶어서. 자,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나쁜 의도를 갖고 지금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와 질문합니다. 자신의 의와 자신의 신학적인 지식을 자랑하려는 이 교만함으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야, 너는 갈릴리 나사렛 그 촌동네 목수 아들이지. 나는 정통 유대인이고 레위인이고 율법 교사야. 너 나만큼 성경 알아? 이거 알아? 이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골탕 먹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막. 그래서 당시 2000년 전 유대인들 사이에서 아주 논쟁이 일고 있었던 이 이슈를 질문하는 거예요. 누가 진짜 내 이웃인가? 아주 골치 아픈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우리가 읽어보면, 구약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의 이웃이 누구라고 얘기하죠? 우리의 이웃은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에 하나 더 붙여서 누구? 어린아이. 어린아이까지. 자, 이 사람들은 누구예요? 누군가의 돌봄이라든지 누군가의 도움이 꼭 필요한 그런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기원 전후 예수님 시대쯤 와서 유대교에서는 이 내 이웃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그 유대교의 그 지도자들은 내 이웃을 자기네들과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 같은 피를 가진 사람, 그리고 같은 신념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정통 유대인이고 유대교인이어야 되는 이런, 그리고 율법에 철저한 사람들만이 자신들의 이웃이라고 이렇게 아주 배타적으로 규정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 이웃이 누구냐라고 하는 이 율법교사의 질문은 예수님이 그 당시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삶을 살고 계셨어요? 유대교에서 죄인이라고 여기는 사람들, 이방인들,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 세리, 그 창녀, 그 다음에 그 문둥병자, 이런 그 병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의미라고요? 저주받은 거예요, 하나님한테. 그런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그들을 만져주시고 품으시고 그들을 치유하시고 그들과 함께 자고 그들과 함께 밥을 드시는 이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비난하려는 거예요. 너는 우리 이웃이 아니야. 예수님조차도 그들의 이웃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이 율법교사의 머릿속 생각과 그 간교한 마음까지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전혀 엉뚱한 것 같지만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말씀하시죠. 당시 유대인들의 그 협소하고 배타적인 이웃 개념을 꼬집으시는 거예요. 내가 너 이렇게 비판할 게가 아니라 이 비유를 통해서 꼬집으시는 거예요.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에 등장한 그 유대교의 대표자가 누가 있죠? 제사장이 있고 유대 그 레위인이 있었어요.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위선적이고 모순적입니까? 게다가 유대인들은 그렇게 차별하고 인간 취급도 안 했던, 그리고 이웃이라고는 절대 인정하지 않았던 이 사마리아 사람은 좋은 이웃의 아주 모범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이 비유를 들은 이 율법교사는 아마 아주 황당하기도 하고 충격도 받았을 거예요. 우리가 읽었던 36절, 이 누가복음 10장 36절을 보세요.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려주신 예수님이 율법교사에게 물으시죠. 뭐라고 묻습니까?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교사가 처음에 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세상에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물어봤잖아요. 누가 내 이웃이냐는 율법교사의 질문을 예수님은 뭐라고요? 누가 이웃이 되어 주었니? 라고 고쳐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웃사랑의 핵심이 있는 거죠. 이웃사랑의 본질, 성경이 말하는 이웃사랑의 본질은 누가 좋은 이웃인지 고르는 것이 아니라 그가 누구든지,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든지 내가 그의 좋은 이웃이 되어주는 것. 이게 이웃사랑이라는 거예요. 요즘 이웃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일본이 이 경제보복, 이제는 전쟁이라는 그 표현들 씁니다. 이 일본과의 경제 이 전쟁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근심하고 걱정하고 있죠. 실질적으로 피해를 보기 시작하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어쩌면은 우리나라는 지금 강도 만난 사람과 같은 그런 처지인지 몰라요. 혹시나 이 경제 전쟁 때문에 우리 주위에서 그렇게 근심하고 신음하고 피해를 입어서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분이 주위에 있다면은, 아, 나는 더 죽겠는데, 나도 힘든데, 내 코가 석자인데, 그러지 마시고 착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 레위인이나 제사장처럼 하지 마시고 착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그를 품으시고 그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어야 됩니다. 비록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도 그렇지만 이 고난의 때, 이 어려운 경제 이 시대에 우리도 예수님의 컴패션을 본받고 닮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도 예수님을 찾아오는 이유가, 우리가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이유가 어쩌면 율법교사 같을 때가 많지 않나요? 내가 이렇게 예배 드리니까 하나님 알아주세요. 내 믿음 받아주세요. 내가 이만큼 헌신하잖아요. 내가 이만큼 헌금하잖아요. 나도 바쁜데 이렇게 교회에서 무슨 행사했다 그러면 와서 이렇게 봉사하잖아요. 어쩌면 우리의 예배, 우리의 헌신이 우리 스스로의 그 만족, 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닐까요? 율법교사처럼. 그러면서 내 이웃은 누구냐고, 내 주위에 도대체 내가 가서 섬기고 내가 자비를 베풀어야 될 이웃이 누구냐고, 누구냐고 스스로 혐오하고 배척하는 우리 자신을 합리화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지금까지 그렇지 않았습니까? 주위에 강도 만난 사람이 수없이 널브러져 있는데 애써 외면하면서 누가 내 이웃감이 될 수 있는지 고르면서 살지 않았습니까? 사실 우리는 내가 가까이 다가갈 만한 이웃, 내가 사랑할 만한 이웃, 또 내가 시간을 내줄 만한 이웃, 아니면은 내게 편하게 좋은 이웃, 그렇게 내가 정한 자격을 갖춘 그런 이웃을 찾고 있지 않았나요?
이런 이웃사랑은 누구나도 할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렇게는 다 하지 않겠어요? 아니, 우리가 경멸하고 손가락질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도 그런 정도의 이웃사랑은 하지 않겠어요? 요즘 교회들을 보세요. 여기 마치 그 율법 교사 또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했던 제사장이나 레위인들, 그런 사람들이 그냥 control C 해가지고 교회마다 막 control V, control V가 다 복사해서 가득 채우는 것 같지 않아요? 예수님은 그렇게 이웃사랑과 용서와 섬김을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예수님을 닮는다고 하면서, 그 예수님 따른다고 하면서 오히려 교회마다 배척, 혐오 이런 것들로 똘똘 뭉치고 있잖아요. 기존의 교회 울타리 안에서만 자기네끼리만 이웃사랑을 외치잖아요. 같은 교회에 다니고 같은 급의 아파트에 살고 같은 신념을 가지고 있어야만 이웃으로 여기잖아요. 예수님은 그 유대인들이 개처럼 취급하던 사마리아 여인의 딸을 고쳐주셨잖아요. 그 유대인들이 구원받지 못한 이방인으로 배척하던 그 이방인 백부장의 딸도 고쳐주셨잖아요. 바울은 그 이방인들에게 이 예수님의 이름 복음을 전하려고 그 숱한 고난을 당하고 옥에 갇히고 칼날에 순교도 했잖아요. 지금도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그 말도 안 통하는 오지에 가서 심지어는 이슬람 세계까지 가셔서 그 자기의 일생을 바쳐서 몸과 생명까지 바쳐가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교회들은 생각이 조금만 다르다고 배척하고 혐오하고, 자기들과 성향이라든지 생각하는 것이라든지 주장이 조금만 다르다고 그렇게 마치 사탄처럼 마귀처럼 그렇게 대하고 있잖아요. 그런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6절을 다시 볼까요? 이 36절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누가 내 이웃이냐가 아닙니다. 누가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예요. 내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가진 이웃을 고르려고 하지 말아야 돼요. 그가 누구이든지 내가 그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살다 보면 정말 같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있고요. 꼴도 보기 싫은 사람도 있어요. 절대로 가까이 하지 못할 사람, 상종도 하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비록 지금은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우리가 그렇게 부족하고 서툴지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정말 따르고 닮기 원한다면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 그리스도로 믿는 그런 그리스도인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실 만큼 우리 사람들을 사랑하신 그 예수님, 소외되고 열악하고 아프고 슬픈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compassion, 공감하신, 나도 그렇다 라고 공감하셔서 그래서 그 사람의 생명 대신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 주위에서 정말 이 시간 숨 쉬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우리의 손을 내밀 수 있기 원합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정말 compassion, 공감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복음을 전하고 우리의 사랑과 자비도 나눌 수 있는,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빠 아버지께서 참 기특하다. 아이고 내 딸아, 아이고 내 아들아, 내가 참 내 딸, 내 아들이구나 기뻐하시는 그 기쁨으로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창고를 열어주시는 이 8월 한 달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그 숨결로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을 닮아 이웃을 사랑하며 측은히 여기며 공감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쉽지 않네요. 자꾸 미움에 싹이 트고 자랍니다. 원망과 불평과 혐오와 배타가 우리를 지배하려 합니다. 세상이, 사람들이 그럴지라도 이제 우리만이라도 주님의 사랑과 용서와 섬김과 품음으로 사람들의 좋은 이웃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 주님의 시선, 주님의 눈물, 주님의 섬김, 그 주님의 compassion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